더 이상은 못 참겠어. 이곳을 떠날 테야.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올리버는 살금살금 집을 나왔어요. 그때부터 올리버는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음. 자, 이렇게 더 이상은 하나, 못 참겠어 둘 이렇게 나눴잖아요.
네.
이번에는 여기 더하고 은하고 못하고 어하고 시작과 끝, 시작과 끝을 크게 한다 생각하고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네.
해봐.
더 이상은 못 참겠어.
그렇지. 자, 이것도 보세요. 이곳을 떠날 테야.
음.
해보세요.
이곳을 떠날 테야.
잘했어요. 이번에도 시작과 끝, 이와 을, 그리고 시작과 끝, 떠와 야. 여기를 크게 한다 생각하고 이곳을 떠날 테야.
네. 음.
해보세요.
이곳을 떠날 테야.
더 이상은 작게, 못 참겠어 크게. 시작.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여기도 똑같이 이곳을 작게, 떠날 테야 크게. 시작.
이곳을 떠날 테야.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여기는 세 개예요.
네.
사람들이 사와 이, 모두의 모와 두, 잠든 밤에 잠과 밤을 크게 한다 생각해.
네. 네.
자, 시작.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잘했어. 근데 이번에는 크기를 크게, 작게, 아주 작게.
네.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그치. 근데 지금 봐봐. 잘했는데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하니까 사람들이가 너무 큰 것 같아. 사람들을 조금 줄여보자. 시작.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잘했어. 그렇지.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 음. 여기는 점점점 크게.
네.
자, 올리버는, 올가는 살금살금, 살과 금, 집을, 집과 을, 나왔어요, 나와요.
네. 네. 여.
점점 크게, 점점 크게.
네.
알겠지? 자, 시작.
올리버는 살금살금 집을 나왔어요.
잘했어요. 근데 이번에도 어때? 좀 전에 사람들이처럼 나왔어요.
네.
너무 크고. 봐봐. 올리버는 살금살금 집을 나왔어요. 하니까 너무 크잖아, 그지?
네.
그 요 느낌은 어때? 올리버는 살금살금 집을 나왔어요.
올리버는 살금, 올리버는 살금살금 집을 나왔어요.
여기 작게 시작. 그렇죠. 점점 더 크게. 음.
네.
자, 그때부터 올리버는
그때부터 올리버는
그렇죠. 그와 터 올가는 음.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크게 작게 작게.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잘했어요. 도윤이가 지금 이렇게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라고 하니까 막 궁금해져, 다음 이야기가.
네.
근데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그냥 하면 재미없어. 안 궁금해.
네.
어, 근데 지금 도윤이가 그렇게 하니까 너무 궁금해지는 거야.
네.
어.